이제부터 상단 하단에 했던 설치 작업보다 쉬워요. 부착되는 면을 깨끗이 닦아주셨으면 창문 높이에 맞게 제품을 잘라주세요. 부착할 때 중요한 점이 있는데 상단에 설치된 제품을 넘어가지 않게 해주셔야 해요. 한 번에 설치하려고 하면 접착력이 강해서 실패할 수 있어요. 위쪽을 먼저 붙이고 아래로 이형지를 떼어내면서 붙이시면 쉽게 작업이 돼요. 참고하실 점은 측면 제품이 상단 하단 제품에 닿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측면 중앙 제품들은 실내 측에 설치가 되는 것이 아니고 외측에 설치해주세요. 홈앤홈은 실내에서 전혀 보이지 않는 제품이에요.